네, 드디어 마지막 보스 게일만 남겨두고 있네요. 고생하셨고 이제 바로 잡으러 가볼까요? 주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엄청 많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역시 이거 맹도관계랑 안개만한 게 없네요. 다른 거는 무빙이 워낙 빨라서 맞추기 힘들기도 한데, 물론 얘네도 이게 장판 판정이라 걔네가 게일이 머물러줘야지 잘 맞지만 FP율도 그렇고 지금 데미지 자체도 얘네가 엄청 좋은 편이에요. 게일 체력이 많기 때문에 얘네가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를 넣죠. 그리고 지금 1회차에서는 모짜리 잔재가 도리스 존먹기보다 더 강하거든요. 그래서 1회차를 도실 거면 그냥 모짜리 잔재를 끼고 이 주술 강화 반지를 3개를 끼시면 되고, 너의 반지랑, 만약에 고회차를 가실 거라면 아마 도리스 존먹기가 데미지가 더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고회차 도시면 도리스 존먹기 사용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고회차에서도 가더라도 이제 모짜리 잔재가 더 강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원래 여기서 도리스 존먹기 1회차에서 잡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쨌든 쉽게 깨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찍는 거니까 도리스 존먹기보다는 그냥 모짜리 잔재 들고 깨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이야기꾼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산재물의 길 그 까마귀 마술사 있죠? 걔가 주는데 이거 전기를 사용하시면 도관계가 나가거든요. 근데 이게 맹도관계랑 중첩이 돼요. 우리가 주술로 쓰는 그냥 도관계랑 맹도관계는 중첩이 안 되는데 이 이야기꾼 전기 같은 경우에는 중첩이 되니까 쓰실 거면 파밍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근데 문제는 저는 이거 하니까는 맹도관계가 중첩이 이제 끊긴 건지 안 끊긴 건지 확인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도 충분하니까 이걸로도 충분하더라고요. 이렇게 들고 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한번 쉬어줘야지. 마나는 꼭꼭 채워서 가고, 자, 게일을 잡으러 가볼게요. 시라랑 저 고리기사는 다 잡았으니까
Oh, Filianore, help me. This red hood is come.
중량은 30% 미만으로 맞춰주셔야 좀 수월하게 주문 같은 거 넣고 빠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패턴 같은 거는 역시나 연습을 하셔야겠죠. 자, 맹동 한 개 먼저 걸고 뒤로 좀 나올게요. 뒤로 좀 나와서 맹독안개를 거셨으면 요 근처에서 좀 이렇게 돌아주세요. 제가 안개에서 놀 수 있도록. 걸리려나? 데미지가 그래도 안개만 걸리면 좀 잘 들어가거든요. 도트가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자, 맹독안개 걸렸으니까. 아이고, 이게 헷갈리네요. 왼손이랑 오른손이랑. 수은 한번 깔고. 아이고, 왜 안 걸려졌지? 둥글게 둥글게. 자, 모짜리를 한번 날려볼까요, 슬슬? 아, 데미지 괜찮게 들어가죠? 한 번 더. 저 피가 계속 조금씩 다는데, 말하다가 이거를 좀 뒤로 백대시를 했어야 되는데 대시를 까먹고 안 했네요. 자, 하면은 물약 한번 맞아주시고. 맹독이 풀렸죠, 지금? 사실 1회차에서는 맹독 안 거시고 그냥 모짜리만 갖고도 깰 수 있거든요. 독 거는 게 좀 귀찮거나 맞추기 짜증난다 싶으시면 그냥 모짜리로 깨셔도 됩니다. 어차피 2페이지 가면은 독이 풀리니까 1페이지 그냥 이걸로 정리하도록 할게요. 너무 잘 도망가는데? 자, 이건 못 도망가겠죠? 2페이지 석궁을 날릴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구르기가 30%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뒤로 피하면 다 피할 수 있습니다. 자, 2페는 독을 걸기가 좀 수월해요. 이렇게 많이 맞지? 석궁을 언제 쓸지 모르니까.
수은을 깔고, 2페 같은 경우에는 애가 이렇게 1페처럼 막 난리를 치질 않아서 석궁은 그냥 좀 거리 벌어져 있으면 보면 되죠. 이거나 먹어라. 자, 수은 한번 깔고, 어차피 얘가 난리를 칠 거니까 수은 괜히 깔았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제자리에서 공격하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 마실까? 구르기가 지금 엄청 좋아서 30%라 웬만하면 안 맞아요. 뒤로만 굴러도. 물약도 하나 먹죠. 혹시 모르니까. 자, 독을 한 번 더 깔고 달려라. 참 안타까운 게 이런 독이랑 수은이 없으면 고회차 가면 잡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게 좀 아쉽죠. 딱 때리는 게. 자, 모짜리로 마무리 해볼까요? 몇 번 날리면 죽을 것 같네요. 지금 독도 걸려있고. 찌르기를 안 하네요. 나와서 물약 한번 먹고, 거리가 머니까 그 베고 돌려치고 찌르기 이 패턴 중에 찌르기가 잘 안 나오네요. 자, 되게 쉽게 깼죠. 아마 이게 효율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도트 데미지 뭐 이거 하나 걸어놓고 그 다음에 수은 가끔 써주시고, 지금 수은보다는 저는 1회차는 이게 더 좋은 것 같네요. 고회차 가면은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이게 뭐 보스 피통에 따라서 데미지 들어가는 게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모짜리 잔재나 이런 거는 제 고회차 가면은 보스가 피통이랑 데미지가 늘어나는데 방어력도 같이 올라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속성저항 같은 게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뭐 우리 얼마든지 try 해볼 수 있으니까 한번 뭐 이런 깡딜로 잡는 게 빠른지 고정 데미지로 잡는 게 빠른지 한번 연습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본편부터 DLC2 마지막 보스까지 모두 잡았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고, 자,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 저번에 플리아노 교회는 아니고 고래의 내벽으로 가서 우리 여기서 시라를 잡았죠? 시라를 잡으면은 그 시라의 갑옷이랑 머리띠 이런 거 주죠. 그것만 챙기고 올게요. 아무래도 법사들도 잘 입는 옷이니까 아마 그게 좀 무겁다고 알고 있는데 중량이 얼마나 나갈지 모르겠네요. 보이지 않는 몸 착용하고 아무래도 잡몹이 너무 아프니까 보이지 않는 몸, 그리고 반지는 머무르는 용의 반지랑 조용히 잠드는 용의 반지랑 음료 반지 끼고 갈게요. 아니, 안개를 왜 깔았지? 뭐 피 좀 달도 가죠 그냥. 순이 참 우리 유용하게 썼네요. 그래도 미디르 잡을 때 썼고 게일 잡을 때 썼고 그 37레벨인가? 그때 무희 잡을 때도 썼었죠. 자, 우리 그 어디냐? 헤럴드 기사들 막 올라왔던 그 구간 있죠? 거기 내려가기 전에 오른쪽으로 꺾으면 교회가 하나 있는데 제가 거기서 말을 안 걸고 왔었어요. 근데 말은 안 걸어도 상관없고 어차피 뭐 미디르를 죽여달라 이런 말을 하거든요. 자, 이제 여기 문이 닫혀 있었는데 문이 열렸고 이거 먹으면 시라 세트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DLC에서 우리가 뭐 챙겨야 될 만한 건 다 챙겼네요. 자, 소울을 교환하는 거 한번 볼까요? 뭐를 주나?
나에게 뭘 줄래? 게일의 대검이랑 연사석궁 주겠죠? 우리한텐 역시나 아쉽지만 필요가 없고,
Ashfi.
저는 지금 레벨이 120이거든요.
Very well
결정창 한번 써본다고 레벨 올려서 왔었는데 게일한테 이렇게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진 않았어요. 그리고 스탯을 하나를 제가 체력을 줬는데 뭘 줄까 고민하다가 잘못 줬거든요. 여러분들은 120 맞추신다면 만약에 스태미너를 25까지 주셔도 되고, 만약에 자기는 스태미너가 이렇게 부족하지 않다 싶으시면 이거를 5 정도 빼서 생명력에 주셔도 되고, 아니면 집중력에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체력 1 줬던 거, 이거는 근력을 주셔요. 근력을 주시면은 지금 주술의 배웅뿔이 사용 가능하거든요. 근데 근력 요구가 15나 되는데 제가 그거를 깜빡하고 14를 주고 120을 만들어 버렸어요. 근데 저는 또 로자리아에서 외모 변경한다고 3번을 내리 써버리는 바람에 지금 로자리아 스탯 초기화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따로 외모 변경이나 스탯 변경을 안 하셨다면 저랑 똑같이 진행하셨으면 무리해서 2번 한 거 있기 때문에 앞으로 3번이 더 변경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3번은 스탯 초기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시고, 뭐니뭐니 해도 집중력 24랑 지성신앙 48, 40은 유지해 주셔야 대마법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태까지 했던 대마법사 키우기 공략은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다음 회차로 넘어가시기 전에 세기석 덩어리 이런 거 우리 재 다 먹어놓은 거 있죠? 그런 걸로 이제 강화하고 싶은 아이템 같은 거 강화하시고, 반지 같은 거는 우리 챙길 건 다 챙겼고, 레벨업을 더 하고 싶으시면 더 하셔도 되고, PVP를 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저번에 우리 왕의 묘직이 잡고 얻은 왕의 뼈 조각을 태우시면 여기서 PVP를 할 수가 있습니다. 불사의 전투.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좀 영상이 많이 길었죠. 짧은 시간 동안 업로드를 하긴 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시는 거면은 좀 오래 보셨을 거예요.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 아마 고회차 가면은 컨트롤이 느니까 버서커 모드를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무리 없이 클리어할 수 있으실 거예요. 우리한테는 수은도 있고. 자, 다음에는 아마 영상을 올린다면 대마법사 2회차 극질 세팅해서 그냥 한번 노는 식으로 보스 영상만 한번 편집해서 올릴 것 같고, 그거랑 아니면 불사의 전투에서 이 대마법사 가지고 PVP 하는 거 올리게 될 것 같네요. 뭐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네, 그동안 영상 감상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